오늘 또 히브리서 자 육 강 히브리서 우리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히브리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자, 우리 남집사님 한번 읽어봐요. 마이크 대고 예쁘게 예쁜 목소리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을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갈지니 혹 흘러 떠내려갈까 염려하노라. 천사들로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치 아니함이 공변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 및 자기 뜻을 따라 성령을 나눠주신 것으로서 저희와 함께 증거하셨느니라.
아멘. 자, <clears throat> 여러분 성경에요. 성경에 응? 성경을 우리가 이제 성경을 성경을 이제 읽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왜 성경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도 있고 하나님 그렇잖아요. 하나님 말씀도 있고 천사 말도 있고 또 누구 말도 있어요. 마귀 말도 있고 또 귀신의 말도 있고. 생각나는 거 말해봐요. 사람, 사람이라도 좀 구분해봐요. 사람이라도. 사람이라면 좀 그렇잖아요. 왕의 말도 있고 또 신하 말도 있고 또 선지자 말도 있고 어, 거지 말도 있고 거지 그렇잖아요. 어, 거지 말도 있고 또 에? 음, 제자들 말도 있고 자, 과부의 말도 있고 장녀의 말도 있고 각각의 말도 많죠. 예? 이렇게 다 이렇게 어? 귀신 들린 자의 말도 있고 귀신 들린 자, 자 말도 있고 다 각각 이렇게 말이 다 있잖아요. 또 동물도 말했죠. 동물 나귀, 나귀도 말했지. 나귀도 왜 때려 그랬잖아. 자, 그러니까 이렇게 많기 때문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하지만, 그래서 성경을 보는 안경이 필요하다. 보는 안경. 보는 안경을 잘 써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는 안경으로 하나님의 의도라는 어? 안경을 잘 써서, 삼중고도가 뭐라고요?
아들을 위하여, 마귀의 진멸에 의해서, 인간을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잘 볼 수 있도록 하라 이거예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어떤 분도 그 예수를 목사인데도 몰라. 어? 마리아의 뱃속에서 났기 때문에 육체래, 육체. 그렇게 그런 식으로 말하면 큰일 나는 거죠. 어? 지도자도 그렇고. 예수님의 육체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그래. 예수님의 육체는 썩어요, 안 썩어요? 안 썩지. 어? 우리 인간은 썩고. 그러니까 그게 안 풀리니까 주님이 천사장의 호령과 주님이 호령과 천사장들의 그 나팔 소리에 의해서 오실 때, 잠자는 자들이 일어날 때, 일어난다 할 때, 여러분 성지순례 갔다 와봤죠? 예. 자꾸 그림을 그리라 했죠. 나는 성지순례 간다. 분명히 가리라. 죽기 전에 반드시 가리라. 응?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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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예루살렘 가면은 이렇게 여기가 이제 성 성인데 이제 탁 이제 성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크게 성인지 있는데, 어 이제 여기 기브온 골짜기, 기브온의 골짜기고 골짜기고 이제 골짜기고, 음. 여기 이제 언덕이 있단 말이에요. 언덕. 여기 이제 무덤이 있어. 무덤. 이게 무덤. 잔뜩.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 죽, 죽었을 때 무슨 사건이 났어요? 무덤에서 죽은 자리 살아난 거야. 그거는 진짜 그런 거예요. 진짜. 어? 그냥 죽은 육체가 나사로처럼, 나사로, 예수님이 샘플로 보였잖아요. 나사로처럼 며칠 전에 죽었는데 여기서 튀어나와요. 톡 튀어나온 거예요. 음에 이렇게 이렇게 톡 튀어나왔어요. 이스라엘은 우리하고 달라. 우리는 죽으면 그냥 물이 나와 썩어. 거기는 무덤에다 놔도 명태 말린 것처럼 말라. 에? 기후가 습기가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죽으면 그냥 썩고 송장이 그냥 냄새나고 냄새 좀 난다 했잖아요, 나사로도. 근데 거기는 우리처럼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미라가 수천 년 동안 있을 수 있어요. 왜? 거기 한번 이렇게 명태처럼 쫙 말라. 근데 이렇게 부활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 그래갖고 지금 가면은 여기 무덤 제일 비싸. 돈 있는 사람들이 이 묘자리 쓰려고. 네. 왜? 왜요? 살아날, 또 튀어나오려고 한다니까. 부활한다. 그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이제 주님이 재림하실 때는 이런 부활이 아니잖아요. 이런 부활이 아니고 신령한 몸이 이제 부활하는 거죠. 응? 그러니까 진리를 모르니까 아주 그냥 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는 안경을 잘, 하나님의 의도로 안경을 잘 써서, 아, 모든 일이 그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모든 생각은 그로 말미암아. 인간 왜, 저, 왜 지었어요? 그로 말미암아. 그렇죠? 그로 말미암아. 그래, 그로 말미암아 다 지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근데 거기에 그에게 반대하는 마귀의 역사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그걸 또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그로 말미암아 지음받았던 우리 인생들을 또 구원해 주시고, 이런 아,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풀리잖아요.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성경에 왕, 신하, 거지, 뭐 창녀, 뭐 누구든 병자, 귀신 들린 자, 뭐 신하, 모든 것들이 뭐 왕, 천사, 뭐 마귀 말, 뭐 귀신 말 다 있다 할지라도 그런 안경을 딱 써서 보면은 그때서 이제 이해가 또 되는 거죠. 자, 히브리서 저 육 강, 히브리서 육 강, 자, 히브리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자, 보여주세요. 자막에. 그러면, 자, 율법과 복음의 사명. 자, 따라합시다. 율법과 복음의 사명. 이게 무슨 뜻이에요? 율법과 복음의 사명. 뭐예요? 아니, 새로 말하면 율법도 사명이 있고, 뭐도 사명이 있어? 복음도 사명이 있다 이거예요. 다시 말하면 율법이 하는 일이 분명히 있고 또 복음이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사명 있습니까? 에? 지영 집사님은 사명이 뭐예요? 반주야, 반주. 우린 돈 줘도 못해. 지금 가서 돈 줘서 뭐 배우라기도 못해. 죽을 때까지도 안 돼. 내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명이. 우리 찬양? 경아 집사님 찬양? 아, 아까 막 힘이 있대. 평화 외치라고 아주 선포라고더만. 이야, 평화를 선포하래. 할렐루야.
이야. 그러니까 봐봐, 찬양할 때는 제정신이 아니잖아. 성령이 감동돼 갖고, 예? 막 하잖아요. 찬양도 막 평화를 선포하라고 하잖아. 어떻게 그 입술에서 저런 막 선포가 나오는지 난 감, 대단하죠. 자, 그러니까 이게 봐봐요. 율법의 사명이 있고 복음의 사명이 분명히 있어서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사명을 우리가 그래서 알지 못하면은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잘 보고서 아, 지금 율법의 사명과 복음의 사명이 있구나. 자, 그래서 이제 히브리 기자는 히브리 이 장 일 절에 뭐라 했어요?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을, 자, 말씀 찾아봐요. 자막. 네. 시작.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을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갈지니 혹 떠내려 갈까 염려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간절히 봐야지 잘못하면 떠내려 간다 이거예요. 그냥 대충대충 그냥 가. 잡지 않으면 안 돼요. 떠내려가, 떠내려가, 떠내려가. 이 장마철에 우리 시골에 살 때 장마철에 냇가를 건너다가 고무신이 떠내려가. 난리 나는 거야 그거. 예? 죽어요 죽어. 잘못하다 잘못하다 고무신 떠내려가. 응? 세상에 어떻게 산 고무신인데, 타이어표 고무신인데, 예? 그 타이어표 고무신 그 어떻게 산 건데 그게 떠내려가면 어떻게? 응? 타이어표 아닌가요? 어? 기차표? 기차표 고무신, 타이어표 고무신 있어. 그거 떠내려가는데 말이에요. 어, 떠내려가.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빨리. 말씀이 그냥 흘러가, 흘러가. 말씀이 흘러가. 진리 못하는, 못 찾는 사람은 그냥 가버리는 거야, 진리. 싹 예수 믿으시오. 딱 하는 거야. 여러분들 설교할 때 하나씩 콱콱 잡아야 돼. 아멘, 아멘, 아멘. 예. 오전 예배, 열한 시 예배 때 뭐 잡았어요? 연합, 연합. 본, 본 받는 게 뭔다? 본, 본 받는 것이 뭐라? 음. 죽으심을 본받아. 본받는다는 게 뭐라고요? 함께, 같이란 뜻이에요. 그냥, 아, 난 본받겠습니다. 당신의 본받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같이, 같이. 분명히 같이. 분명히 같이 죽었어. 그 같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침례라 이거예요. 침례. 음? 자, 첫 번째. 자, 강해 봅시다. 율법과 복음의 사명. 다시 말하면 율법의 사명, 복음의 사명. 자, 율법 뭐래요? 첫 번째, 율법은 무섭고 엄격하다. 음? 엄격, 무서워요. 엄격합니다. 돌로 죽어, 돌로. 돌로 왜, 돌로 왜 패서 죽이죠? 돌로. 왜 돌로 죽여요?
그런 것도 있고, 어쨌든 무덤 팔 필요 없어. 그냥 돌무덤 만들어버려. 돌무덤 만들어버려. 예, 그냥 죽어, 죽고 무덤이 딱 만들어져. 응? 진짜 잔인하잖아요. 근데 율법이 얼마나 무서워요. 응? 그래서 두 번째는 뭐래, 뭐랬어요? 두렵고 떨림으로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이게 쫙 두렵고 떨림으로. 율법이 바로 그런 거예요. 두렵고 떨림으로. 야, 하기 싫은 거 해야 되고 말이야. 두렵고 떨림으로. 쫙, 쫙. 예. 그 자기가 막 그 일을 하는 거예요. 두렵고 떨림으로 말이야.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해봐요. 모든 일들이. 그 율법 이스라엘 백성들 왜 무서운 걸 아는 거예요. 어? 불 내려 불 내려 그냥 확 태워버리잖아. 확 태워버리잖아요. 얼마나 무서워요. 오늘날은 예배 안 드려도 아무 이상이 없어. 그러니까 우습게 알죠. 자, 세 번째 뭐라 했어요? 예수의 말씀의 위력을 알아야 함. 성령의 증거가 있는데, 율법도 이렇게 무서운데 진리의 말씀을 무시하고, 율법은 육체가 망하고 육체가 힘들지만 이 진리의 말씀은 영원한 거예요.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은 다 죽는 거야. 말씀을 어기면 막 죽고, 돌에 맞아 죽고, 어, 칼에 맞아 죽고, 사람들이 죽습니다. 그게 뭐예요? 비유요, 모형이요, 예표요. 영원한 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 아나니아 삽비라가 당장 죽었죠. 응? 죽었습니다. 샘플로 보여준 거야. 그냥 끝난다. 상급 다 끝나. 그냥 더 이상, 더 이상 여기까지 딱 하나님이 끝낸다 이거죠. 성령이 성령을 무시하고 성령을 훼방해버리면 얼마나 이 세상 저 세상에서 뭐 용서할 것이 없다 했잖아요. 회개할 것이, 용서받을 것이 없다 했잖아요. 응? 성령이. 마태복음 뭐라 했어요? 십이 장에 뭐라 했어요? 십이 장에. 응? 성령을 무시하고, 십이 장 몇 절이에요? 에? 이십팔 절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에 대해서 막 얼마나 무시. 아니 아니 훼방한다는 말씀.
삼십일 절이네. 삼십일 절. 자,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끝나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죠? 야, 율법도 두렵고 떨림으로. 근데 사실은 우리가 성령이 얼마나 무섭다는 걸 알아요. 그렇다 해서 무서워서 하라는 건 아니에요. 자유로 기쁨으로 하는 건데, 자, 그렇게 중요하다 이거. 자, 두 번째 봅시다. 자, 히브리서강해 육 강 두 번째, 율법은 시작. 율법은 천사들로 말미암아 보내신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죠? 그러나 우리가 구원, 두 번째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주신 말씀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으로 구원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율법에 없죠. 율법. 에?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진리의 말씀. 구원이 없어요. 구원이. 구원받고. 아무리 도를 닦고 아무리 착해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어, 세 번째로 성령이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정말 말씀으로 확증해 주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성령께서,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다시 말하면 성령은 율법을 증거합니까? 안 합니까? 못하죠. 성령은, 성령은 어디? 진리의 영이라. 진리만, 진리만. 음? 성령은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오직 진리를 변호해 주시는 진리만. 그래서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갖고 있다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이요 감사합니까? 진리의 말씀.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요. 그 말씀 앞에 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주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진리 안에서는 자유하죠. 진리 안에서는 다 어? 프리 패스하는 거죠.
자, 세 번째 봅시다. 자, 예수께서 율법에 마치심. 마치러 오신 거예요. 율법을 다 율법에 마침. 여러분 선지자, 선지자 누구누구 있어요? 선지자가. 선지자 대표하는 자가 누구예요? 엘리야. 그죠? 엘리야. 마지막 선지자가 누구예요? 침례 요한. 여자가 난 자 중에 여자가 난 자 중에 가장 큰 자가 누구예요? 침례 요한. 그렇죠? 여자가 난 자. 자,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다 같이 시작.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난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어? 침례 요한. 침례 요한이 여자가 난 자 중에서 왜 그렇게 커요? 음, 그 잉태될 때부터 벌써 막 그가 예수님보다 육 개월 전 사람이잖아요. 육 개월 전 사람. 그 얼마나 침례 요한이 소주 먹으셔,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소주도 안 먹었다 이거예요. 소주 술도 안 먹고 오직 메뚜기 석청 먹고 그 다음에 외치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줘서 어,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외치게 했어요. 그래 마지막 선지자 침례 요한. 그래서 여기까지 다 맞지? 참수당하죠? 응? 목이 딱 잘리죠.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거기까지 딱 하나님이 여기까지다 이렇게 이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다 이루시고 율법이 요구하는 것, 율법이 요구하는 게 뭐겠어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해, 사랑. 사랑. 율법의 강령이 뭐예요? 율법의 강령이 사랑이란 말이에요. 사랑. 기본이라, 근본이라 이거예요. 근본. 사랑. 사랑 못하면 죽는 거야. 응? 하나님 사랑 못하면 죽는 것이고 율법이 그렇게 무서워요. 이웃 사랑 못하면 죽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죽어야 돼요? 안 죽어야 돼요? 마땅하죠. 죽어야 마땅해. 충청도 말로 뒤져야 돼. 아주 뒤져도 쌀 정도로 우리는 그렇다, 그렇다 이거예요.
그런데 예수께서 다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그 안에 쏙 들어가는 거예요. 쏙 들어가. 누가 이루셨다고요? 예수가 이루셨기 때문에 그 안에 쏙 들어가면 우리도 똑같은 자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주 안에서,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싹 들어가죠. 얼마나 예, 감사합니까? 이게 뭐 이론적으로 될 수도 없고 예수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들어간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도 첫사람 아담, 어? 사는 영이고 마지막 아담은 살리는 영이라. 그래 첫사람과 첫사람은 뭐예요? 첫사람 인류죠, 인류. 첫사람 아담, 인류를 말하는 인류. 마지막 아담 예수. 자꾸 사람이 인류 칠십억을 자꾸 생각하니까 그렇지, 그냥 인류는 다 그 하나의 하나. 그래서 예수께서 이렇게 맞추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우리의 권위는 뭐예요? 우리의 입으로 나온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좀 스스로 권위를 가지세요. 어? 그래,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 이런 것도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이 권위가 있어요. 권위. 권위. 그만큼 우리는 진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권위를 가질 만한 것. 우리가 이런 모든 권위, 권위가 있어요. 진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귀신이 막 떠는 거 아닙니까? 귀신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까 떨고, 권위가 있으니까 떨고. 음. 여러분, 그 자기 입술로 예수 믿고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예요? 예수 믿고. 어? 예수 믿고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예요? 입술에 막 입술에 권위가 있죠. 예수여도 하죠. 예수여. 예수여. 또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 우리 막 아멘도 하고, 어? 할렐루야도 하고 막. 뭐 얼마나 권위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회개하, 회개해야 된다고 하고, 어, 복음을 믿으라고, 예수를 믿으라고, 막 믿으라, 믿으라, 침례 받으라, 또 뭐 받으라? 성령 받으라. 아, 이렇게 이렇게 그냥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권위가 있다. 권위. 그래서 하늘에 대한 소망, 천국, 천국도 막 자기가 갈 것 가는 확신도 없는데 천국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어요? 그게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입으로 나온 말씀, 곧 이게 하나님의 말씀 대언한다. 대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오늘 주일날 이제 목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죠. 대신 말씀했죠. 성령에 감동돼서 대신 말했으면 여러분들도 아멘 받아갖고 그 말씀을 갖다가 또 가르치고 또 전하면은 그게 바로 진리의 말씀, 권위의 말씀. 응? 권위의 말씀. 권위가 있다. 권위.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전에 음. 어떤 집사님은 막 아이들, 자녀들 잘못된 길을 가면 기도해갖고 어? 애들이 그 충격을 받고 기도해서 기도하면 다 안 된다는 거예요. 아이들 길이 잘못된, 잘못된 길을 가기 때문에. 만약 우리 애들도 어, 밖에 나가서 술 먹고 담배 피고 뭐 그러고 쏘다닌다고 하면은 어떻게 해요? 내가 사생결단 내야지. 내가 죽든지 네가 죽든지. 아니요? 왜요? 아, 그렇게 해야지 어떻게 해. 그럼 그냥 놔? 하나님 나를 죽여주시든지 죄를 좀 고쳐주시든지 막 하고서 해야죠. 그 말씀에 권위가 있어요. 권위. 그만큼 대단한 거죠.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그냥 아 주여 아버지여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 막 권위가 있음을 알고 하나님이 자기를 또 쓰실 수 있도록 귀인 쫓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자, 마지막으로 우리 히브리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우리 하고 마칩시다. 자, 히브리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시작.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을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갈지니 혹 떠내려갈까 염려하노라. 천사들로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들과 순종치 아니함이 공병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눠주신 것으로서 저희와 함께 증거하셨느니라. 아멘. 천사들이 전한 이 말 율법도 이렇게 어기면 엄청난 보응을 받고 공병된 보응을 받았는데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무시하면 과연 어떻게 되겠는가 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일평생 진리의 말씀 앞에 우리가 또 순종할 수 있도록 흘러 떠내려갈까 조심하라. 정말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기자가 히브리인들에게 당신 율법도 잘 지켰지 않느냐, 율법을 얼마나 잘 지켰지 않느냐, 그런데 진리를 예수를 알지 못하면 되겠는가? 지금 이 얘기를 계속 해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고서 이제 깨닫는 거죠. 주님이 하신 말씀을 왜 그건 안 믿는가? 천사가 전한 율법 그렇게 잘 믿으면서, 무섭게 잘 믿으면서 왜 주님이 하신 진리의 말씀은 이렇게 무시하는가 하는 거예요. 자, 이 시간에 한번 또 다 같이 한번 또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말씀 앞에 또 우리 무릎 꿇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의 권위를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 앞에 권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다 같이 예수여만 하고 기도합니다. 예수여.